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다. 레위기 1장 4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1장 4절 말씀 한 절만 읽겠습니다. 그는 번제물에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솔로몬의 1000번제를 묵상할 때 대부분이 1000번제를 드린 솔로몬의 입장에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솔로몬과 같이 1000번제를 드리면 하나님께로부터 전무후무한 복을 얻게 될 것이고 지혜를 얻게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결론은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출발은 결국에 가서 많은 혼동을 가져다 줍니다. 왜냐하면 이런 출발은 결국 기복신앙으로 귀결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출발은 결국 자신의 공로 사상으로 변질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재 한국교회의 최고의 문제점으로 손꼽는 것이 기복신앙과 공로사상이라고 하는 데는 이견이 없습니다. 기복신앙은 예수를 잘 믿으면 복받는다고 하는 주장을 함으로써 믿음과 신앙의 본질을 파괴해버렸습니다. 급기야 복을 안 받아도 되니 예수 대충 믿자는 사람들까지 등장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예수 잘 믿으면 복 받는다. 복 굳이 안 받아도 된다. 예수 대충 믿지. 이런 결론까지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믿어야 산다. 예수 믿어야 구원 얻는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복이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보다 더 큰 복이 없다. 이렇게 가르쳤어야 했는데 예수 잘 믿으면 복 받는다. 기복신앙으로 변질이 된 것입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최고로 소중한 목숨보다도 더 큰 복은 예수 믿는 것이다. 이렇게 가르쳤어야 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믿음 때문에 사자굴도 두려워하지 않고 풀무불도 두려워하지 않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전개되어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내가 예수를 잘 믿어서 구원 얻었으니 당연히 자신의 공로가 어느 정도 주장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고 진노하시는 것이 바로 공로사상입니다. 공로사상은 결국 우상숭배로 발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시작은 중요합니다. 출발, 첫 단추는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이구동성으로 지적하고 있는 문제점에 대해 1차적으로는 설교자의 잘못이 큽니다. 목회자, 설교자, 목사들의 책임이 큽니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으며 신앙 고백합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성경이라는 사실에는 이견을 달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 성경을 대할 때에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를 먼저 살펴보면 됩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가 아니라 자기가 무언가를 말을 하려고 하는데 성경을 참고서로 이용한다는 겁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하는데 성경을 참고할 뿐입니다. 성도들이 좋아하는 말을 하고 싶은데 성경을 참고하는 겁니다. 성도들이 감동받고 성도들이 은혜받고 성도들에게 위로를 주고 싶은 말을 하고 싶은데 성경을 참고하는 겁니다.
성경이 설교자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에 대한 묵상이 없습니다. 성경이 성도들에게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읽었던 그 본문이 성경이 오늘 우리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까? 그것이 아니고 오늘 설교자도 성도들도 오늘 이 성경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을까? 우리가 어떤 위로를 받을까? 우리의 요구가 무엇인가? 이거를 생각하면서 성경을 참고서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관심조차 없습니다. 성경 역시 많은 책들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그러니 어찌 보면 어려운 성경책보다 잘 푸는 탈무드 책이 더 손에 잘 잡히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이 일어나서 친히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요한복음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님이 말씀입니다. 그럼 오늘 비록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예수님이지만 예수의 말씀이 나갈 때에 말씀이 벌떡 일어나서 말씀이 살아나서 그 말씀이 오늘 목회자와 성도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지 이런 의식, 이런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그냥 어때 유교 경전 하나 읽어놓고 그걸 풀이하면서 아, 위로받고 아 그래 살아야 되구나 교훈받고 오늘까지 한국교회가 짧은 역사에 그렇게 해왔다는 겁니다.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려 복받았으니 우리도 1000번제를 드려 복받자가 아니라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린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인지, 왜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린 것을 성경은 기록해 놓았을까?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가지고 우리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 싶어 하시는 걸까? 이렇게 들여다봐야 되는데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렸다, 그래서 복받았다, 그래서 부귀영화를 누렸다, 우리도 예수 잘 믿으면 예배 잘 드리면 이런 복을 받는다. 아주 비슷한 것 같은데 결론에 가면 그래 되게 돼 있는데 어떻습니까? 출발점이 다른 거죠. 솔로몬의 1000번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번제, 온전한 번제, 십자가의 번제를 내다보게 합니다. 솔로몬이 1000번 아니라 1만 번으로 번제를 드려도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온전한 번제를 드릴 수 없습니다. 왜요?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1000명이 아니라 1만 명이 아니라 뭐 수십만이 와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번제는 못 드립니다. 그러니 성경에서 솔로몬의 1000번제를 언급한 이유는 완전한 솔로몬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번제, 십자가의 번제를 바라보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온전한 예배는 오직 하나, 유일하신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드려지는 번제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주일마다 실시하게 되는 예배 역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예배가 되지, 하나님께서 안 받으시면 예배가 아닌 거예요. 오늘 내 평생 살아오면서 하나님께서 내 예배를 몇 번이나 받은 것 같습니까? 한번 손꼽아 보시기 바랍니다. 자기가 은혜 받고 자기가 감동받은 거나 계산하지, 정말 내가 드리는 주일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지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셨다 싶은 예배가 몇 번이나 됩니까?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예배지, 하나님께서 안 받으시면 아무 소용이 없는, 밤새도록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아도 허탕치는 결과밖에 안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리시는 예배가 되어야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 만드셨고 그 지체들이 모여 하나를 이룰 때에 오늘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저와 장로님들, 집사님들, 권사님들, 성도들, 어른들, 아이들 값이 각자가 몰려왔는데 사도의 신앙 고백 위에 딱 함께 고백을 하고 나니까 그리스도의 한 몸, 우리는 싹 없어지고 예수의 몸이 딱 되는 거예요. 1,000마리의 성도들은, 1,000개의 지체들은 예수라는 한 몸이 되어 1,000번째 온전한 번제, 십자가의 번제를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 예배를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각자가 너희야 예배 잘못 드리는지 옆에 있는 사람들이 드리든 못 드리든 관심 없다 아니고 내만 잘 드리면 되지 아니고, 오늘 믿음으로 함께 모인 성도들이 다 지체가 되어 함께 모여 한 몸을 이루어서 예수의 몸이 되었을 때에 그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려질 자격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는 자들이에요. 그러니 성도가 교회로 모여 한마음 한뜻 되는 것은 단순히 인간관계를 잘하는 차원이 아닙니다. 토요일에 소풍을 가자, 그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성도가 한마음 한뜻 되는데 노력하고 훈련하고 가르치고 배우고, 그래서 교회가 공회를 하자는 데는 참석을 하세요. 안 하면 결국은 도태됩니다. 억지로라도 해보세요. 교회가 공회로 모이고 성도들이 함께하는 곳에는 다른 것보다 이것이 더 중요해요. 우선순위라는 게 있잖아요. 항상 교회나 함께 모이는 것이나 예배는 우선순위에서 뒤로 밀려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간다고 고백하는 성도들이 가장 처음 우선순위는 교회가 돼야지. 그런데 항상 교회와 신앙생활은 우선순위에서 뒤로 밀려. 다른 게 더 급선무라. 성도들이 교회로 모여 한마음 한뜻 되는 것, 하나 되는 것은 신앙 고백입니다. 한마디로 성도의 교제, 코이노니아, 성도가 함께, 세상의 인간관계와 다릅니다. 성도가 함께 교제한다는 것은 예수의 한 몸을 이루어서 하나님께 드려지기 때문에 이거는 신앙 고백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신 거예요. 전혀 감사를 모르는 이 군사들을 내가 반드시 감사하게 만들겠다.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신 거예요. 심판 가운데 죄와 사망과 지옥에 근처 죽어가는 우리들, 아니 죽어있는 우리들을 내가 반드시 살려내겠다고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신 거예요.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결과가 오늘 교회로 모이는 것이고 예배로 모이는 것이에요. 우리가 모인 것이 아니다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이다 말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주일을 지키며 교회로 올라오고 교회로 올라와 예수의 한 몸이 되어 예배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정하신 뜻이 이루어진 결과요 결정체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이 이루어진 곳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이 이루어진 시간입니다. 그런 교회에, 그런 예배에 혀를 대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대항하는 것이며 반역하는 것이며 불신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코로나19라는 전염병 앞에 우리 성도들이 함부로 예배에 대해서 거론하는 것은 얼마나 큰 불신앙이고 반역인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시고 친히 그 뜻을 이루어가는데 우리가 혀를 댄단 말입니다. 물론 성도들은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 1차적인 책임이 목사에게 있단 말이에요. 왜? 바로 안 가르치기 때문에. 바로 가르쳤는데 안 따라하는 것은 성도들 책임이겠죠. 그런데 오늘 한국 강단이 바로 가르칩니까? 무슨 눈치를 보는지 바로 안 가르친단 말입니다. 사람 눈치 보고 정부 눈치 보고 이 눈치 저 눈치 보고 말씀대로 바로 물론 목사도 성경을 보고 무슨 말인지도 모른다. 강도사들한테 성경 하나 물어보니 창세기 1장 하나 물어도 대답을 못한다. 성도들에게도 책임이 있어요. 전부 성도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말을 해주기를 요구하니까 거기에 맞추어서 성경보다는 딴 데 예화에 다른 감동적인 이야기에 설교자들이 그런데 관심을 더 많이 기울인단 말입니다. 성경 읽는 시간보다도 다른 예화 찾는데 훨씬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거예요. 이렇게 볼 때 성도의 교제는, 교회가 이루는 성도의 교제는 인간적으로 잘 지내고 내 마음에 위로와 평안을 주는 차원 정도가 아닙니다. 성도의 교제는 내 스타일이냐 아니냐의 차원도 아닙니다. 성도의 교제는 나와 잘 맞고 안 맞고의 차원이 아닙니다. 성도의 교제는 반드시 이루어야 하는 신앙이요 믿음입니다. 예수님 입장에서 우리가 그래 잘 맞겠어요? 예수님하고 우리가 잘 맞는다고 봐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같은 것들 자기 몸으로 갖다 붙이는데 편하겠어요? 스타일이겠어요? 뭐 마음이 뜻이 맞아서? 아닙니다. 성도들의 교제로 예수 그리스도 한 몸을 이루느냐 못 이루느냐는 하나님께 드려지느냐 드려지지 않느냐의 문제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느냐 받지 않으시느냐는 신앙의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1,000마리 양들인 성도들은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출발입니다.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 시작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도 우리의 결단이나 우리의 희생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게 만드는, 하나님께서 즐겨 받으시게 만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요 끝없는 하나님의 사랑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1,000번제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자신의 위치를 바르게 하는 행동입니다. 1,000번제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행동입니다. 1,000번제를 드리는 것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되새기는 행동입니다. 출애굽기 20장 2절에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 말씀이 성경에요 200번 넘게 나옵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아무개야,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이다, 네 아버지다.
우리가 1000번제를 드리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요 1만 번 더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한 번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1000번 더 말씀하시고 1만 번 더 찾아오십니다. 우리는 한 번 찾아왔지만 하나님은 1000번 찾아오시고, 우리는 한 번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지만 하나님은 1만 번 더, 1만 번을 1000번이나 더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언제나 변함없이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십자가 고통 해산의 그 고통으로 내가 너를 낳았으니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우리가 1000번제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1000번 1만 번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새끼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까지 우리는 1000번제라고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는 것으로만 생각해 왔습니다. 우리 교회가 성전 건축을 하면서 300번제 운동을 하자고 하니 안타깝게도 동일한 탄식과 부담과 불평과 원망이 터져나왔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성도들은 감사함과 자원함으로 참여합니다. 구석구석에 한두 마디 정도만 불거졌다는 것도 제가 잘 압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의하면 바로 그 한두 마디도 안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1만 번 1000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아간 한 사람의 불신앙은 이스라엘 전체가 나아가기를 막았었고 패배하게 만들었고 패배의식과 원망을 심어주었기 때문입니다. 1천에 하나라도 모자라면 1000번째가 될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단 한 사람이라도 원망 불평하면 1000번째가 될 수가 없습니다. 나 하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깨어 기도하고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예배 잘 드리는 것에는 내가 예배를 잘 드리는 것도 있지만 예배를 잘 지키는 것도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만 신앙생활 잘하고 나만 잘 믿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하고 심판과 멸망에 가는 길로 그것의 첩경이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집에 뭇산에 있는 가축들을 물어가려고 양의 탈을 쓰고 교회로 예배의 자리로 슬그머니 가만히 들어옵니다. 실제는 이리요 맹수인데 양의 탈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들이 예배드리는 이 순간에도 우는 사자는 양의 탈을 쓰고 우리 주변을 지금 어슬렁거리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말씀을 듣는 이 순간에도 사탄은 양의 음성으로, 천사의 음성으로 내 귓가에 와서 소곤거리기 시작합니다. 내 스스로 예배를 잘 드려야 되지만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도록 우리 모두가 잘 지켜야 합니다. 하나라도 빠져나가면 완전한 일천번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 저를 비롯해서 저 뒤에 밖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자들이 모두가 한마음 한뜻 되어서 하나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야 하나님께서 받으신다 이 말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4절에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교회의 피해가 심각합니다. 베드로후서 2장 1절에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줄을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거짓 선지자, 거짓 선생들이 가만히 들어와 있는 거예요. 교회 좀 오래 다녔다고, 좀 안다고 가만히 들어와서 거짓 가르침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지켜야 돼요, 성도들은. 이단이라 그랬죠. 치명적입니다. 자기 혼자 뭐 망하는 거 아닙니다. 거짓 선생이 되고 거짓 가르침은, 우리 오래 교회 다닌 사람들 말 조심해야 됩니다. 아, 이거 뭐 왕년에 다 그래 해봤다. 뭐 좀 열심히 하려고 하는, 이제 교회 와서 힘을 얻고 좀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오래 다닌 사람들이 그래 열심히 해야 된다. 때가 늘 있는 것은 아니다. 내가 나이가 들어보니까 그때 아니면 열심히 못한다. 이래 말하는 거고, 너무 그래 사지 마라. 너무 네 돈 쓸라 하지 마라. 막 교회 돈값 써라. 거짓 선생이 된다. 거짓 선생이. 단순한 가르침 같아요. 그게요. 이단이 됩니다. 이단이 돼요. 교회를 그런 식으로 가르치면 안 돼요. 성도들에게. 아주 치명적이 됩니다. 치명적이 돼요. 유다서 1장 4절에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가만히 들어온 몇 사람, 성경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한 자들. 아이고 열심히 해봐도 소용없다. 나도 니보단 더 열심히 했다 한테. 그래도 아무도 안 알아주더라. 목사도 안 알아주더라. 어때요? 거짓 선생 짓을 안 했습니까? 의외로 많이 했죠. 자식들이 좀 하려는데 부모들이 그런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 별거 없다. 그거 해봤자 아무 소용없다.
잘 들어야 합니다. 성도들은 자기 스스로도 교회생활, 신앙생활, 예배생활을 잘해야 되지만 교회 속으로 예배 속으로 가만히 들어온 맹수들을 잘 분별하여 하나님의 집과 가축을 지켜야 하는 막중한 사명이 우리 모두들에게 있습니다. 누구에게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다 있습니다. 나도 맹수짓을 할 수 있고, 그러나 옆에서 맹수짓을 할 때, 짐승짓을 할 때 그렇게 못하게 기도하고, 하나님 오늘 저 사람이 보니까 맹수짓을 하는 것 같습니다. 성령님 역사하셔서 저 맹수의 모든 걸 죽여주시옵소서. 온 교회가 은혜 받는데 방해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하고 지켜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런 예배를 드려야 된다. 이런 예배를 옆에서 무슨 짓을 하든 내 새끼가 지금 뭔 짓을 하든 예배 시작하자 끝날 때까지 핸드폰 쳐다보고 코 쳐박고 있어도 아무 관심도 없고 그 부모라는 자식 사람도 더 정신없고, 이게 무슨 예배요 하나님 앞에. 당신이 하나님 같으면 그런 예배 받으시겠어요? 오늘날 한국교회가 이렇게 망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한국교회라는 배가 침몰하고 침몰하고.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 앞선 사람들이 먼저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하나님 중심과 사람 중심은 그 결과가 구원과 심판으로 나누어집니다. 똑같이 성경을 읽고 똑같이 1000번제를 묵상하면서도 사람이 중심이 되고 사람이 출발점이 되면 심판으로 가게 됩니다. 하지만 똑같은 1000번제를 바라보고 똑같은 성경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중심하고 하나님을 출발점으로 삼을 때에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되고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게 됩니다. 어떻습니까? 이제 오늘 우리가 성전 건축을 하며 시행하고 있는 300번째 운동에 대한 생각이 다시 정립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전히 원망과 불평과 부담이 어깨를 짓누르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드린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시작점이, 출발점이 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생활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하나님 말씀도 중심이 하나님 중심이 되고 출발도 하나님이 출발이 되고 시작도 하나님이 출발이 되면 구원으로 나게 되지만, 똑같은 성경을 읽고 내가 중심이 되고 내가 출발점이 되고 내가 시작이 되면 이거는 멸망으로 가는 길이 되는 거예요. 오늘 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300번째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니까 출발점이 내가 되니까 힘든 거예요. 또 뭐 하자는 것 같아요. 희생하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출발점이 될 때는 은혜가 되는 거예요. 나 같은 자에게 다윗도 못했던 일을 나에게 허락하시고 나를 어떻게 내가 충성스러운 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충성되이 여겼어. 충성스럽지 못한 우리들 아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충성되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출발을 하니까 어떤 모든 것이 감사가 되는 거예요. 나에게서 출발하면 모든 것이 부담이고 원망이고 불평이에요.
오늘 이런 예배들 드려나갈 때에, 이런 예배가 살아있을 때에 그 교회는 힘이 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말씀이 나갈 때 성령님이 우리의 운행하시고 각 사람을 위해 성령의 불이 반짝반짝거리고, 그래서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고 고난 한 주간 한 주간 지나면서 또 다음 부활주를 맞이할 때 우리 모두가 다 이런 은혜를 누리고 우리 저녁 기도에 또 참석해서 함께 기도하고, 그래서 어쨌든 세상은 계속해서 나를 중심하도록 몰아갑니다. 세상 문화는 그렇습니다. 남이 뭐라 하든 내만 아주 나를 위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내 중심으로 살아갈 때 급격한 격리가 시작됩니다. 이웃과 담이 생겨, 아내와 남편이 담이 생겨. 왜? 내가 중요하니까. 그러나 이전에는 어땠습니까? 아버지 한 사람이 내 한 사람이 희생하여 수고하여 아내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할 때에 온 가족이 건강하고 행복한, 그런데 지금은 내 인생이 어디 있노? 네 인생에 대해서 네 즐겨라 젊을 때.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을 보필하고 자식을 키우고 돌아보고 가정을 위해서 희생하고, 여자 하나가 잘 들어오니 온 집안이 잘 되고, 그래서 자기는 죽어지더라도 전체를 살려가는 그런 아름다움이 없어지고, 여자의 인생이 억울하다. 왜 내만 이래야 되노? 사탄은 계속해서 나를 부추기게. 결과가 어떻습니까? 오늘 세상이 세계 최고의 부자였던 록펠러가 보다도요, 오늘 중산층이 더 잘 산대요. 누리는 것이. 그때 시대 때 록펠러가 세계 최고 돈 많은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누렸던 것보다 오늘 중산층 정도에 사는 사람이 훨씬 더 잘 산대요. 누리는 것이 많대요. 그럼에도 감사가 없잖아요. 그러면서도 자살이 많잖아요. 사탄은 우리에게 교묘하게 우리를 부추기는 것 같습니다. 니밖에 없다. 네가 최고다. 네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결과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출발점으로 삼아야 됩니다. 성경을 중심하고 교회를 중심하고 말씀을 중심할 때에 결국은 내가 더 돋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들로 그렇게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적은 나 하나가 밀알이 되어서 땅에 떨어져 썩어 죽음으로써 60배, 100배, 1000배, 만배의 결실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가르침인데 오늘 사탄은 교묘하게 우리 속으로 들어와 가지고 내 출발점을 내게서부터 시작하게 만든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들은 하나님을 중심하고 성경을 중심하고 교회를 중심할 때에 하나님 그 중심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짧은 100년도 안 되는 인생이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가치와 거룩한 비전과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게 만들어주시고 우리의 적은 그 수고가 주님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개성으로 이어져 간다는 사실을 알고 이 사명을 더 잘 감당하고, 우리 교회는 안 그래도 잘하고 있는데 온 성도들이 단 한 명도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더 하나님 중심, 더 성경 중심, 더 교회 중심, 그래서 함께 하나님 앞에 늘 드려지고 우리가 함께 모일 때마다 하나님이 일착으로 찾아오시는 교회, 여기가 제일 좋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개금교회 성도라, 내가 너에게 뭘 줄고 구하라. 이런 놀라운 축복의 음성이 들려지는 이 음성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똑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줄 알았습니다. 나는 성경을 잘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 가지 책을 참고하여 분석하고 분해해서 나는 적어도 다른 사람보다는 성경을 잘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갈수록 나는 잘 알고 내가 잘 알고 내가 똑똑하고 그 중심추의 무게가 하나님께 있지 않고 성경에 있지 않고 나에게로 넘겨와 버린 것 같습니다. 사탄은 교묘하게 우리의 귀에 속삭입니다. 한번 따먹어봐라. 니도 눈이 밝아진다. 따먹어봐라. 하나님처럼 된다. 계속 우리를 위한 것 같고 나를 위한 것 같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향하여, 사탄은 우리를 향하여 계속 네가 갑질 당할 이유가 없다. 네 인생이 아깝다. 우리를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나를 중심하게 될 때에 결국 오늘의 현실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나 말씀대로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 시작과 출발점을 거기 두었을 때에 시작이 되시고 마지막이 되신 하나님께서 시작을 그렇게 했을 때에 마지막까지 책임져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가 거룩한 인생을 살아가고 복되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가고 내 하나가 썩어 죽어졌지만 100배의 결실을 이루고 1000배의 결실을 이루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시고 그리고 자자손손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이 놀라운 복을 주시는 사실을 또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자기를 부인하게 하옵소서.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나는 죽어지고 예수가 부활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는 죽어지고 예수 사람이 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미 갑절의 복을 받은 우리들이지만 앞으로도 더 많은 것으로 주 앞에 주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리고 사랑을 받고 우리도 주님 사랑하면서 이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땅끝까지 세계를 교훈하여 잘 감당하는 복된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시고 오늘 또 이 예배를 통하여 살아난 역사, 부활의 역사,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는 복된 성도들 되어서 한 주간의 삶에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또 고난 주간을 지내면서 함께 기도할 때에 성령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 복된 주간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